여러분, 이런 집이 명당이고 이런 집이 여러분에게 부를 안겨줄 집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이 이러하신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모자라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이제 알려드리는 대로 꼭 하시도록 하세요. 분명 여러분 스스로 이래서 명당 명당 하는구나 라는 그 말씀 꼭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아마 전국에서 복권 일 등에 당첨이 되었다는 사람들을 가장 많이 보는 사람이 바로 저일 것입니다. 네, 적어도 한 달에 두 명씩은 꼭 뵙는 것 같네요. 분명 여러분들도 이제 알려드리는 대로 하신다면 이런 멋진 경험을 다들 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시대에는 전국 어디에도 명당은 없습니다. 산이며 강들이 다 개발이다 도로이다 해서 깎여나가고 구멍이 뚫리고 있으니 국토 어느 곳이든 산의 혈맥이 끊어지지 않은 곳은 없고 또 기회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은 없다는 것이죠. 하여 과거의 풍수를 현대의 주택으로 옮겨놓자는 풍수 인테리어라는 학문이 생겨나게 된 거예요. 맞습니다. 과거의 명당의 조건을 집 안으로 옮겨놓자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장풍득수의 원리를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장풍득수라는 것은 바로 바람은 잘 가두어지고 또 눈앞에 큰 물이 보이는 것이 명당이다 라는 풍수의 이론입니다. 물론 현대에도 어디든 큰 물이 눈앞에 보이는 곳은 항상 부자들이 사는 곳이고 또 부촌입니다. 네, 거기에 등 뒤로 높은 산이 있어 바람마저 잘 갈무리 된다면 그곳은 어디든 그 지역에서 가장 부자들이 사는 곳이에요. 물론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서울의 한남동 일대, 또 성북동 일대이며 한강변의 고층 아파트들이겠죠. 여러분, 이는 지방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것을 여러분의 집 안으로 옮겨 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창문을 주기적으로 열어서 환기를 꼭 하십시오. 그리고 마시는 물과 집 안에 흐르는 물에 탁함이 절대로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자면 세면기나 주방 개수대의 청결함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겠죠. 맞습니다. 집안에서 절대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만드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배산 임수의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는 뒤쪽에서 바람을 막아주고 앞쪽으로는 물이 있어 시야의 트임이 좋은 곳을 말하는 거예요. 네, 절대 창가에 무엇이든 두셔서 시야가 막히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은 포근함을 말하는 것이고 편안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집을 항상 편하게 만드십시오. 이는 무엇보다 가족 간의 화목이 중요한 요인일 거예요. 네, 절대 불화의 요인이 집안에 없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풍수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식물이 잘 자라는 집이 되도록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집이 명당인지 흉당인지를 판단하려면 제일 먼저 여러분의 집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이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또한 동물들이 얼마나 건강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네, 식물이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창가일 것이며 베란다일 것입니다. 하여 부자들은 항상 집안에 정원의 개념인 중정이라는 것을 두는 것이고 이곳에 식물을 심어 잘 자라도록 만드는 거예요.
네, 절대 식물이 잘 자랄 수 없는 곳에 두거나 또한 침실에 큰 식물을 두는 일만은 없도록 하십시오. 물론 동물들도 창가나 베란다 쪽에서 많이 놀고 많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가정은 항상 생기가 강한, 즉 명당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현관은 그 집의 얼굴이며 또 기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이든 얼굴이 더러운 사람을 우리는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욕심이 드러나 있는 사람 역시 우리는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곳이 바로 현관인 거예요. 여러분, 현관에 많은 것을 두어 복잡하게 만들지 않는 것, 그리고 더러운 것, 버릴 것을 두어 인상이 찌푸려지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얼굴은 바로 여러분의 명예입니다. 물론 이 명예는 돈과 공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여 현관에는 돈을 상징하는 그 무엇이라도 두지 않는 것이 원칙이며, 또한 가족의 행복과 사랑을 의미하는 것을 두는 것이 또 원칙인 거예요. 간혹 현관에 큰 그림을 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는 현관 복도로 옮기시는 것이 좋으며, 현관이 너무 넓어서 썰렁한 느낌이 나신다면 이곳에는 돈과 전혀 관계가 없는 그림을 거시는 것이 풍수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거실에 가족들이 자주 모이는 집, 그 집이 명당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본능적으로 기운이 좋지 못한 곳은 꺼리게 됩니다. 만일 여러분의 집 거실에 가족들이 자주 모이게 된다면 분명 여러분의 집은 기운이 아주 좋은 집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물론 이와 반대라면 여러분의 집은 기운이 좋지 않은 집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네, 가족들이 자주 거실에 나와 머물 수 있도록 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자면 여러분, 제일 먼저 거실이 밝아야 합니다. 절대 혼란스럽지 않아야 하고 소파 위가 항상 청결해야 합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은 화목의 기운을 깨는 누군가의 독단이나 독선은 없어야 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거실에서는 늘 웃으세요. 집안에 웃음이 넘치게 되면 세상 만복이 다 모이게 된다는 것은 우리 조상님들이 항상 외치셨던 것이고, 또한 이 장소가 바로 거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거실은 언제이든 편안하게 앉아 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두는 건 역시 아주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거실에는 많이 머물도록 하세요. 네, 이곳에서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가정을 명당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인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침실의 기능을 다 하도록 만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침실은 무조건 완벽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네, 잠을 자는데 방해가 되는 그 어떠한 요인이라도 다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그러자면 침실은 약간 어두운 것이 좋겠죠. 그리고 침대와 침구, 그리고 두 부부의 사랑이 담긴 작은 사진, 그 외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침실에는 그 무엇도 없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네, 절대 침대에 앉아 밀린 업무를 본다든가 일을 하는 것은 꼭 삼가셔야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잠을 자기 전에 침대 위에서 휴대폰을 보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아주 나쁜 습관입니다. 차라리 책을 한 권 가지고 와서 잠시 보시다가 주무십시오. 네, 그것이 여러분의 무의식에 성공과 번영의 씨앗을 뿌리는 훨씬 좋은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주방의 원칙은 무조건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주방이 더러운 부자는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저 유명한 빌 게이츠나 아마존을 창업한 제프 베이조스도 설거지만큼은 스스로 바로바로 한다고 하죠. 여러분, 주방 개수대에 설거지거리가 쌓여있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냉장고 안에 혼란스러움과 불쾌한 냄새가 나는 일 절대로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주방 화구에 뭔가를 올려두는 일 역시 없도록 하십시오. 네, 이것은 가난을 만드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여덟 번째로 여러분, 화장실은 돈입니다. 이것이 절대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화장실에서 가장 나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불쾌한 냄새이며 어수선함과 더러움입니다. 아마 어느 집이든 가장 더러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화장실일 거예요. 여러분, 풍수를 전혀 모르는 미국의 부동산 업자들도 이 화장실의 더러움과 깨끗함을 기준으로 하여 한 건물의 가격을 책정한다고 합니다. 네, 화장실이 더러운 건물에는 절대 사람들이 모이질 않아요. 물론 이는 집도 그러합니다. 화장실이 더럽다면 그 집에는 절대 돈이 모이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환풍기에 신경을 쓰세요. 그리고 화장실에서의 기본적인 습관은 무조건 지키시도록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풍수에서 말하는 명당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에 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껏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던 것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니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